남북이 차관급의 당국회담을 다음 달 개성에서 열기로 합의해서 팔 년 만에 당국 간 채널이 복원됐습니다.
하지만 주요 사안에 대한 논의는 전부 미뤄놓은 어정쩡한 합의에 그쳐 진통이 예상됩니다. 전문가들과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연구위원, 강철환 북한전략센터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강 대표님, 뭐 남북 이 당국자 회담이 일단 열리기로 했으니까 그건 뭐 다행스러운 일이긴 한데 이 당장 장소부터 논란이 되고 있어요.
예. 예.
개성에서 왜 여느냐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북한이 그 팔 일오 합의를 할 때에는 이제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확성기를 틀면서 북한이 급한 불을 끄기 위해서 이제 아주 그 빠르게 지금 합의를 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번 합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한이 할 말을 하겠다.
예.
그러니까 북한이 얻고자 하는 것들을 이제, 이제 풀겠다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바로 평양에 간다는 것은 이제 많이, 많은 문제가 풀린 상태고 이제 개성에 간다는 것은 이제 풀겠다는 의지거든요, 지금.
어. 아, 일단 개성을 한번 거쳤다가 평양에 가야 되는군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개성에서 한번 논의해보고 잘 되면 평양으로 가겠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어.
그 회담의 격을 어떻게 하느냐가 난제였는데 차관급으로 정했잖아요. 왜 장관급이 안 된 겁니까?
예.
장관급은 뭐 이 년 전에도 실무회담 하다가 급과 격 문제로 이제 합의가 안 됐는데 북한은 당이 지배하는 체제고 우리는
네.
예.
행정부가 있기 때문에 장관이 있지만은 북한의 장관 중에는 남북관계하는 사람이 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통전부장이 나와라 뭐 이러는데 그러면 북한식으로 생각하면 북한에서는 우리 청와대의 안보실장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김양건과 김관진 실장이 만나야 된다.
네.
예, 북한이 원하는 건 그, 그런, 그런 시스템인데, 예, 그래서 이제, 어, 차관으로 하면 조금 이제 모호해지잖아요.
아, 북한이 원하는 건 예. 예.
<laughs> 그래서 뭐 조평통 부국장이라든지, 뭐 아니면 우리는, 어, 통일부 차관이라든지 청와대 뭐 외교안보 수석이라든지 아니면 안보실 일 차장 뭐 이런 수준에서 여러 이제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가, 강 대표께서도 얘기하셨지만, 에, 개성에서 이게 얘기한다는 거는 서로가 이제 자기 쪽으로 오라고 그런 거죠.
예. 예. 예.
우리는 서울로 오라 그러고
네.
예.
그들은 평양으로 오라 그러고, 왜냐하면 자기 홈그라운드에서 회담을 해서 유리한 형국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안 되니까 그럼 서로가 편리한 대로 <laughs> 절충점.
예. 예. 절충점이 개성이었군요.
근데 개성 시내도 아니고 개성 공업지구에 개성공단에서 한다고 지금 돼 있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예, 이번 십이월 십일일 날 큰 기대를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강 대표께서 얘기하셨듯이 요번에 한 번 더 지금 의제도 결정이 안 됐어요.
예.
그러니까 어, 의제를 뭐로 할지부터 <laughs> 얘기를 해야 돼요.
어, 예. 예.
네.
그러고 나서 뭔가 얘기가 좀 장황하게 한 차관급 정도에서 굉장히 오래 해서 좀 오해도 풀리고 좀 합의가 되면 이제 장관급이 만나서 서울이든 평양이든 만나서 서명을 하든지 뭐 그런 방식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네.
하하. 이 최룡해는 계속 말이 많습니다. 뭐 우리 국정원에서는 지방에서 혁명교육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일본 언론에서는 또 평양에서 정치학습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완전 다른 겁니까?
그러니까 우리 국정원에서 발표한 게 맞을 겁니다, 아마.
아, 지방에 가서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예, 그러니까 표면상 그 최룡해의 죄는 그 백두산 발전소의 붕괴 원인 책임을 물었지만 사실 최룡해의 어떤 그 이 지금의 원인은 아마 이제 오래전 어떤 그 사건에서부터 비롯된 문제인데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장성택을 처형할 때 그 장성택 처형에 반대했던 인사들이 지금 하나둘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아마 김정은에게 충성을 하느냐 마느냐의 어떤 기준점이 됐기 때문에 어, 최룡해가 장성택 처형을 반대하면서 어, 소위 김정은의 심기를 건드렸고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뭐가 또 있냐면 어, 소위 이제 김정은 세력에 반대되는 세력이 다 형성되기 시작했는데 이거는 과거에 김일성, 김정일을 추종했던 항일 빨치산 이 세, 삼 세들이 지금 약간 돌아서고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어. 예.
왜냐하면 지금 그 김정은 체제의 그 중심 인물들이 소위 항일 빨치산 세대가 한 명도 없습니다.
오. 예. 어, 예.
그러니까 황병서나 이런 그 이런 세력들이 지금 주도하는 이런 그, 그 무리들이
네.
예.
소위 항일 빨치산 세력들을 하나하나 지금 제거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지금 굉장히 불만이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이 불만이 지금 최룡해를 통해서 지금 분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 최룡해가 이제 어떤 그 세력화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인물로 지금 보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김정은이 이번에 아마 마지막으로 좀 친 것 같은데 그 이울설 그, 그 대장, 예, 이 사람이 이제 그 사망했는데 그 명단에 당연히 최룡해가 올라가야 되겠죠.
대장.
왜냐하면
네.
장의위원 명단에.
그렇죠. 예, 그 이울설과 최현, 그 최룡해 아버지 최현은 같은 급의 항일투사였기 때문에
오, 예.
네.
당연히 그 후대가 이제 이름이 제일 먼저 올라가야 되는데 그 빠졌거든요.
예. 어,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정치적으로 완전히 매장됐다는 어떤 의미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최룡해를 중심으로 하는 항일빨치산 세력들이
네.
예.
약간 반 김정은 약간 그런 이제 그 감정이 약간 돌다 보니까 아, 지금 최룡해를 견제하는 것이 아니냐.
네. 네.
그러니까 견제한다는 건 아주 숙청을 한다는 얘기죠.
어.
네. 근데
예, 그러니까 다시 나,
오호.
최룡해가 네, 처벌을 이미 두 번이나 받았었는데 이번에 좀 돌아올 수 있을까요?
예, 예.
불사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워낙 최룡해라는 인물은 그 항일 빨치산의 어떤 그 상징이고 또 이제 그의 아버지 최현은 이제 김정일을 만들어낸 충신 중에 충신이기 때문에 최룡해를 대놓고 치기는 좀 부담스럽겠지만 뭐 장성택도 죽이는 마당에 뭐
예. 예. 네.
네.
최룡해는 사실은 별거 아니죠. 예, 그래서 아마
네.
아하.
어, 최룡해 스타일은 또 어떤 게 있냐면 그 어공열이나 다른 간부들처럼 살아남기 위해서 막 머리를 숙이고 막 비벼야 되는데
예.
네.
이 사람은 약간 목이 좀 뻣뻣합니다. 그러니까 좀 이게 좀 머리를 숙일지 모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항상 김정은이 보기에는 건방지다 이거죠.
삼인방 내려왔을 때도 좀 그런 모습이었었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장성택도 사실은 이게 박수도 안 치고 이러다가 죽었는데 이 최룡해가 계속 이제 목을 딱 세우고 있으니까 항상 이제 거슬린 데다가 이제 그런 세력화의 조짐이, 조짐을 보이니까 이제 좀 이제 돈, 돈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건방지다 그래가지고, 예, 예. 예.
네.
예.
아니, 근데 이 최룡해가 김정은으로 말하면 사돈 아니에요?
<laughs>
거의 김여정 남편이 최룡해 아들 아닌가요?
그런 소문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아닌 것으로 지금 여겨지고 있죠.
예.
그게
아, 그, 그러니까
네.
이제 확인도, 예, 확인된 건 아니고요.
지방으로 쫓아냈겠. 예.
근데 이제 최룡해가 이제 저런 그 어떤 빨치산 계급의 빨치산 혈통에 대한 견제도 이제 있지만, 에, 구체적인 이유가 이제 백두산 발전소가 붕괴된 데 책임자였다, 총책임자였다.
예. 예.
또는 뭐 청년 중시 정책, 김정, 김정은이 자신이 청년이잖아요.
예.
근데 청년 중시 정책을 하는데 그걸 만약 반대했다. 그래서 막 정책에 반대를 해서 만약 그 제거가 됐다 그러면은 굉장히 돌아오기 어려울 테고요.
아.
어, 뭐 그냥 발전소 건설의 에, 실무 책임자가 아니라 총책임자이기 때문에 발전소 건설이 잘못됐다라고 하면은 자기 스스로가 아, 제가 좀 잠시 좀, 어, 그 반성 좀 하고 오겠습니다.
예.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최룡해 건에 대해서는 사실 최룡해는 장성택 라인이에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예.
본래 장성택 사람이었습니다.
어.
네.
그렇게 분류가 됐는데 지금 다시 김정은이가 바, 밤에 자다가 최룡해 저게 아무래도 좀 수상하다. 만약 이제
네.
껄쩍지근해, 그러면은, 예.
이런 식으로 권력에 대한 도전으로 만약 거세가 됐다 그러면 못 돌아오는 거고요.
네.
아.
그게 아니라 무슨 뭐 관리 책임, 뭐 발전소 건설 총책임자로서 좀 잠시 좀, 어, 반성 좀 하고 와라. 이런 정도면은 돌아올 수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하하.
조금 전에 저희 그 북한 드라마 영상을 봤는데 저는 좀 놀라웠던 게 그 남자 배우가 지금 사회주의 체계가 허물어지고 있다 그런 말을 했거든요.
예. 예.
아무리 드라마지만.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북한도 지금 그 김정은의 특징이 뭐냐면 그 해외 언론에 상당히 민감한 측면이 있고 또 이제 북한 주민들을 교양을 해도 현실감에 맞게 해라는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어.
그러니까 과거에 김정일 시대 때에는 막 이제 어거지를 했는데 김정은은 좀 약간 현실에 맞는, 그러니까 드라마 같은 경우도 지금 모든 북한 주민들이 지금 사회주의 망한 건 다 알고 있는데
네.
예.
다 있다고 그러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제 어 그런 식으로 한 것 같고요.
네.
어 지금 북한 주민들의 그 드라마 보는 수준이 한국 드라마 수준으로 올라갔거든요.
예. 어.
네.
왜냐하면 지금 많은 그 저희, 저희 단체도 지금 북한 내부에 그 남한 드라마를 보내고 있지만, 아, 북한 주민들이 남한 드라마 수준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북한에서 웬만한 드라마를 만들어도 이게 인기가 없습니다.
예. 아.
그래서 점점 파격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거든요.
아니, 막 그 여자 배우가 담배도 피우고 막 이러대요, 보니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옛날에 김정일 시대 때 그 개헌량이라고 하는 사극 드라마를 북한이 만들었어요.
예.
그런데 이미 북한 사람들은 지금 뭐 태조 왕건이 이런 거 가지고 한국의 사극을 많이 본 상태이기 때문에 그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김정일도 보다가 한 두 번, 세 번 하고 나서 때려치우라 해가지고 없어, 없애버렸거든요.
아.
<laughs> 예.
네.
아마 북한 드라마도 이제 한국 드라마 영향을 받아서 <laughs> 조금 이제 좀 각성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laughs> 예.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현실에 맞게 하는 건 좋은데 그러다가 이제 뭐 체제가 정말
네.
예.
불안해지는 게 아니냐, 더 불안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을 볼 때 일단은 자신감을 좀 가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는데요.
예.
네.
경제력으로 지금 사십 배고 우리 드라마 뭐 일주일이 멀다 하고 계속 그 북한에서 대학생들이나 주민들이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대학생들이 가지고 다니는 디, 디비디나 이런 거 보면 겉에는 장군님의 일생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속에는 우리나라 드라마로 <laughs> 이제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저들이 이를테면 뭐 드라마 같은 것도 재밌게 하려고 뭐 치정관계라든지 삼각관계 뭐, 뭐 별거하고 뭐,
예. 네. 예. 막, 막장적
네.
예, 옛날에 뭐, 예, 생산성을 향상하도록 노력합시다.
요소들이 가끔씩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제.
뭐는
예.
네.
뭐, 뭐 수령, 수, 수령께, 수령께 충성합시다 이러다가 아무도 안 보니까 <laughs> 할 수 없이 이제 저렇게 하는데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북한을 결국은 안락사를 시켜야지
계몽 드라마. <laughs> 예. 예.
네.
정면으로 대립하다가 무너지면 우리도 피곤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비용도 많이
안락사.
네.
들고 따라서 안락사 작전으로 <laughs> 가는 게 제일 좋은 게 문화적으로 해결하는 것이다.
예. 그러네요. 그렇죠.
이렇게.
아, 네.
안락사. 아니 그 평양과학기술대 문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평양과학기술대학 그 설립하는데 돈 많이 대줬었잖아요. 그리고 운영하는데도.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일부 기자회견 보니까 거기가 오히려 북한 해커를 양성하는 양성소가 됐다 이런 얘기들이 있던데요.
예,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은 그 평양 과기대를 통해서 어, 북한 학생들에게 새로운 어떤 기술을 배워주고 뭐 통일을 대비해서 뭔가 이제 한다는 건 좋은데,
네.
굉장히 좋은 취지죠.
예, 좋은 취지인데 어, 북한이 과기대를 받아들인 목적이 있거든요.
예. 예.
그 목적이라는 것은 북, 조국의 아이티 기술을 한 단계 높이기 위한 어떤 그 전략에 의해서 했는데 북한의 아이티 기술이 필요한 것은 군사 부분밖에 없어요, 지금.
예. 아.
민간 부분은 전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추구하는 국가 전략, 이 대외 전략은 오로지 군사력 중강인데 군사력 가운데서도 지금 아이티, 그 사이버 테러 뭐 이런 그, 그 전자전 같은 거 이런 데 집중을 하고 있는데 지금 북한의 최고의 인재들은 전부 다 사이버 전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제 과거에는 러시아나 중국에서 기술력을 이제 도입을 해서 서로 교류했는데 다 끊긴 상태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 데가 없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과기대를 북한이 받아들이면서 조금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외국인 교수들을 불러다가 강의를 듣게 함으로써 이 사이버 인재들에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어떤 그 이 상황을 이제 교육을 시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과기대가 좀 이용당하고 있다. 그러니까
네.
아.
결과적으로 한국 교회, 뭐 한국 국민들이 도와, 도와준 돈 가지고 사이버 인재들이 이제 양성이 되면 얘들이 하는 짓이 뭐, 뭐겠습니까?
예. 예.
대한민국 은행 털고 뭐 이제 언론사 마비시, 마비시키고 이런, 이런 거 하지 않겠어요.
아. 사이버 테러를 하는 예.
그래서 저는 그 과기대에 있는 컴퓨터 분야, 이 분야는 좀 중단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확실하게 사이버 테러와 이제 관계 없는지를 확인된 다음에 도와주든지.
아하. 예.
그러니까
예.
네.
지금으로서는 지금 많은 탈북자분들이 아, 지금 사이버 테러에 악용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아,
예.
네.
철저한 뭔가 이게 좀 이 진상 규명이 좀 필요해 보이네요. 네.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연구위원, 강철환 북한전략센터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